인사부터.
와.
와우.
다 나오기 힘들다.
<laughs>
어떻게 다 나와?
다 나오기 힘들다.
켄 형?
우리 축구부대가 대응으로 갈까?
인사부터 할까요?
안녕하세요, 리얼
VIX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이게 이렇게
호나우두보다 센스 좋은 혁이에요.
<laughs> 이렇게 여러분들이 글을 보내고 있군요. N형은 라디오 갔어요.
네.
N형 바빠요.
슈키라 갔습니다.
네, 라디오 갔고 어우 너무 많이 남겨.
팝콘을 쏘시는데.
나도 읽고 싶어.
진짜 빠르다. 들려요?
나도 읽어볼래. 이건 뭐예요?
그 도배하지 마세요. <laughs>
우와, 이것도 또 따로 있어.
아, 이것도 해요?
우와.
와.
저걸로 왜 뭐야 이거?
채팅할 수 있나?
안녕하세요.
채팅할 수 있는데 채팅 거의 안 보이실 것 같아요. 이게 바로 지나갈 것 같아요.
채팅할 거예요.
보고 싶으면은
채팅할 테니까 멈추세요.
컴퓨터 하는 켄형이다.
채팅할 테니까 멈추세요.
나도 볼래 글.
넵.
도배.
내 오빠.
자, 스탑.
땀나.
오, 진짜 멈췄어.
엄청 빨라요.
오, 멈췄어.
어디가 멈췄어요? 어디가?
Hi hi.
이게 너무 많아서 못 알아보겠다. 그죠?
잘생겼어요. 그만하라고 좀. 쉿, 안녕. 태군 오빠 사랑해요. 안녕. 그래, 오빠.
아,
그냥 마이크에 숨지 마요.
지금 이제 저주인형 2주차인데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러분. 고마워요.
저주인형 노래 좋죠? 네.
네네네 라고 왔어요.
치킨 사주세요.
감사해요.
노래 좋으면 많이
엔형이 다 사줄 거예요.
네, 저희도 치킨 너무너무 사고 싶습니다.
들어주세요.
저희 파이팅 합시다.
엔형이 사줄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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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팅해서 꼭 사드릴게요.
치킨.
이제 뭘 하면 되지? <laughs>
우리 한 명씩 채팅하자.
아니, 채팅은 이게 글씨가 너무 빨리 지나가서 안 보일 것 같아요.
그러네.
네.
왜 채팅하게?
채팅.
이거 안 보인다.
여기도 있어,
<laughs>
올라가네.
나 채팅 쳤어.
채팅 점점점 봤어.
지금 사방에 카메라가 있어.
뭐라 나한테 뭐 커튼을
지금 저 여기 있어요.
자, 우리 좀만 뒤로 가자.
여기 지금 다 나와요.
뒤로 갈까? 아, 뒤로 가면 다 보이는구나.
그죠?
그러네. 뒤로 가면 이렇게.
우리 모두가 승리했습니다.
뒤로 가자, 뒤로 가자. <laughs>
뒤로 더 가, 뒤로 더 와봐.
여러분 들려요?
안녕, 안녕, 안녕.
더 와봐.
들려요? 귀신같이 나온다. 왜 그래?
아니, 다 보여.
네, 그러면은 저희 빅스 저주인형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우리 별빛 다 같이 열심히 해서 꼭 치킨 먹읍시다. 저희 빅스가 열심히 할게요. 더 들리나?
들리는가?
인사할까?
그래요. 자, 그냥 인사할까요?
인사할까요?
카메라가 사방팔방 있어.
고마워요.
고마워요.
지금까지 리얼 V
VIXX 빅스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가요.
저주인형 화이팅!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
별빛 화이팅.
안녕.
가족이랑
치킨 먹자.
바이바이.
함께 보내시길 바래요.
빙빙.
안녕히 계세요.
혹시
야, 해도 여기서 다 보여.
민망하게. 안녕히 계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갔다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일로 쭉.